찬송가 사백이십오 장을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이십오 장입니다. <clears throat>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십칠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clears throat> 교독하시겠습니다. 아히도벨이 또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사람을 만 이천 명을 택하게 하소서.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격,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에 기습하여 그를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이 도망하리니 내가 다윗 왕만 쳐 죽이고 모든 백성이 당신께 돌아오게 하리니 모든 사람이 돌아오는, 돌아오기는 왕이 찾는 이 사람에게 달렸음이라. 그리하면 모든 백성이 평안하리라 하니 압살롬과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기더라. 압살롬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도 부르라. 우리가 이제 그의 말도 듣자 하니라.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르매 압살롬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히도벨이 이러이러하게 말하니 우리가 그 말대로 행하라 행하랴. 그렇지 아니하거든 너는 말하라 하니 후새가 압살롬에게 이르되 이번에는 아히도벨이 베푼 계략이 좋지 아니하니이다 하고 또 후새가 말하되 왕도 아시거니와 왕의 아버지와 그의 추종자들은 용사라. 그들은 들에 있는 곰이 새끼를 빼앗긴 것 같이 격분하였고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사람인즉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지금 그가 어느 굴에나 어느 곳에 숨어 있으리니 혹 무리 중에 몇이 먼저 엎드러지면 그 소문을 듣는 자가 말하기를 압살롬을 따르는 자 가운데 패함을 당하였다 할지라. 비록 그가 사자 같은 마음을 가진 용사의 아들일지라도 낙심하리니 이는 이스라엘 무리가 왕의 아버지는 영웅이요 그의 추종자들도 용사인 줄 앎이니라. <clears throat> 나는 이렇게 계략을 세웠나이다. 온 이스라엘을 단부터 브엘세바까지 바닷가의 많은 모래같이 당신께로 모으고 친히 전장에 나가시고 우리가 그 만날 만한 곳에서 그를 기습하기를 이슬이 땅에 내림같이 우리가 그의 위에 덮여 그와 그와 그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을 하나도 남겨두지 아니할 것이요. 또 만일 그가 어느 성에 들었으면 온 이스라엘이 밧줄을 가져다가 그 성을 강으로 끌어들여서 그곳에 작은 돌 하나도 보이지 아니할게 할 것이라 하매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르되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명령하였음이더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은 어리석은 선택에 담긴 하나님의 섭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압살롬은 어떻게 하면 아, 다윗을 완전히 진멸할까 고민하면서 책략가인 아이, 아히도벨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어떻게 하면 아, 아버지 다윗을 쳐서 멸하고 온전히 왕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를 물었습니다. 그때 아히도벨은 말합니다. 나에게 만 이천 명을 주면 오늘 밤에 내가 일어나서 다윗의 뒤를 추적하여 그가 곤하고 힘이 빠졌을 때 그를 기습하여 무섭게 하면 그와 함께 있는 백성들이 다 도망하고 다윗 왕만 쳐 죽이면 모든 백성이 이제 압살롬 당신께 돌아오게 될 거라고 말을 해줍니다. 그러면 아, 이 나라가 압살롬에게 굳건히 서고 평안하게 될 거라고 말을 해줍니다. 그 말을 들은 압살롬과 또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 그 말을 옳게 여겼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이 좋은 정책을 들었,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압살롬은 완벽을 기하기 위해서 아렉 사람 후새도 불러서 그의 말을 들어보자고 아, 말합니다. 그래서 후새가 이제 압살롬에게 와서 정, 계략을 말하게 됩니다. 그러자 아히도벨의 계략을 들은 후새는 이번에는 아히도벨의 계략이 좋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전에는 참 좋은 계략을 많이 뺐지만 이번에는 아, 맞지 않다라고 말해준 것입니다. 그러면서 후새는 말합니다. 압살롬 왕, 당신도 알다시피 다윗은 아, 용사라. 또한 그를 추종하는 자들도 다 용사이기 때문에 지금은 아, 먹이를 빼앗긴 곰같이 아주 격분하였고, 새끼를 빼앗긴 곰같이 격분하였고, 또 왕의 부친은 전쟁에 익숙한 자였기 때문에 백성과 함께 자지 아니하고 어느 동굴에나 숨어 있으리니, 그리고 또 완벽한 방책을 마련해서 이쪽에서 공격하면 그 용맹스러운 자들에게 패하면 그 백성들의 마음이 두려움을 가지게 되고 다윗의 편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해줍니다. 그러면서 자신은 이런 계략을 짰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당장 기습할 것이 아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을 다 모아서 그 만날 만한 장소에 가서 완전 진멸하는 그런 작전을 짜는 것이 옳다라고 말을 해줍니다. 섣불리 덤비기보다는 완벽하게 덮쳐서 완벽하게 멸하는 것이 방책이라고 말을 해주는 것입니다. 그 말을 했을 때 압살롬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렉 사람 후새의 계략은 아히도벨의 계략보다 낫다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됐을까요?
바로 십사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이는 여호와께서 압살롬에게 화를 내리려 하사 아히도벨의 좋은 계략을 물리치라고 치라고 명령하였습니다. 네, 바로 하나님께서 후새를 통해서 압살롬과 그의 추종자들을 멸하기 위해서, 화를 내리기 위해서 아히도벨의 계략은 물리치고 후새의 계략을 듣도록 했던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하나님이 일하지 않는 것 같지만 바로 그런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있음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을 만한 아히도벨의 계략을 버리고 다윗이 보낸 후새의 계략을 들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개입이 아니고는 그럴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사람들로 하여금 어리석은 선택을 하게끔 해서 그들이 자신의 무덤을 파는, 자신을 멸망으로 이끄는 그런 결과를 낳게 만드는 그런 하나님일 수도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바로 하나님의 편에서 일하는 성도들을 지켜주시는 하나님께서 다윗의 왕조, 다윗을 통해서 복을 주겠다고 했던 그것을 지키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을 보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계획 아래, 하나님의 섭리 아래 악한 자들의 계략을 깨뜨리고 하나님이 보낸 사람을 통해서 계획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하시는 주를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들로 하여금 하나님을 바르게 믿고 세상의 지혜를 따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clears throat> 말씀 묵상입니다. 다윗을 추적해 죽이기 위해 아히도벨이 제안한 계획은 무엇인가요? 아무리 똑똑한 인간의 계획이라도 하나님이 막으시면 어떻게 될까요? 압살롬에게 후사의 계획을 선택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요? 결정적인 순간에 개입해 구원해 주시도록 하나님께 간구할 일은 무엇인가요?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주 안에서 복된 자로, 선하게 행하는 자로 살기를 바랍니다. 샬롬.